예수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일까요? 아니면 정신병자나 거짓말장이일까요? 예수님이 평범한 한 인간이었다면 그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한 후 불과 20, 30년도 채 안 되어 유대 지방을 비롯한 지중해 인근 지역에서 일어난 예수운동의 발원에 대해 설명할 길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사람들은 급격하게 늘어갔고 심지어 로마에 있는 로마 시민들과 황실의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네로 황제 때 발생한 로마 대화재 사건의 책임을 그리스도인들이 짊어져야 할 만큼 예수의 추종자들은 급격하게 늘어갔습니다. 그 숫자는 수만에서 수십만 명으로 추정됩니다. 만약 예수님이 단지 평범한 한 인간에 불과했다면 왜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죽음 이후에 그의 추종자가 되었을까요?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 갑자기 사람들이 거리 곳곳으로 뛰어나와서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선포하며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폭발적인 힘은 유대와 팔레스타인 지역을 넘어 소아시아 여러 지역과 그 당시 강대국이었던 로마까지 휩쓸기 시작했습니다. 이 예수 운동의 핵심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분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신앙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죄가 없다고 주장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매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자신에게 죄가 없다고 단언합니다. 이 세상에 감히 어느 누가 자신이 죄가 없다고 떳떳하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죄가 없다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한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의 사고로 볼 때 사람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만 있는 신적 권위가 자신에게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많은 기적을 일으켰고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예수님은 물 위를 걸으셨습니다. 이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은, 즉 배에서 이 모습을 직접 본 제자들은 예수님께 절하며 가로되 당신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했다고 했습니다. 또 예수님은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 이상을 먹이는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죽은 사람들을 다시 살리기도 하셨습니다. 이러한 기적들 때문에 짧은 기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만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라고 주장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자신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준다고 주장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을 일컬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표현이 약 40번 이상 나오는데 그 표현은 언제나 예수님의 신성과 관련해서 쓰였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예수의 칭호를 통해서도 그분의 신적 속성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경험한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분명히 고백하였습니다. 예컨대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찬양시 형태로 표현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라. 이처럼 초기 기독교인들은 예수를 하나님으로 경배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증거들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말해줍니다. 역사 속에 사셨던 예수는 스스로 하나님 아들이라는 자의식을 가지고 계셨고 신적 능력을 보이셨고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경배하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의 아들 또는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의 속성을 가지고 계셨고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주장을 하였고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을 행하였습니다. 더욱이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경험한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한 점을 고려해 볼 때 정말로 예수님은 신적 속성을 가지신 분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다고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기독교의 발생과 확장은 역사 속에 실제로 존재했던 예수가 아니면 설명될 수 없습니다. 초기 예수님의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다는 확신을 가졌으며 그 부활 신앙 때문에 목숨을 걸었고 그들의 삶이 변화되었다는 사실은 역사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사실입니다. 기독교는 처음부터 예수라는 역사적 인물과 예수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역사적 사건에 기반하여 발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초기의 예수 제자들은 예수님과 그분의 가르침을 통하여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신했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과 부활을 목숨 걸고 전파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역사적 사실에 기초하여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는 다음 세 가지 가능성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첫째, 예수는 정신병자이거나 미친 사람이다. 둘째, 그는 사기꾼이다. 셋째, 정신병자나 미친 사람 또는 사기꾼이 아니라면 예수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다. 첫째, 예수님이 정신병자일 가능성은 매우 희박합니다. 미국 심리학회 회장을 역임한 게리 콜린스 박사는 예수에게서 미친 사람이나 정신병자의 징후를 발견할 수 없으며 오히려 예수의 정신 상태는 매우 건강하며 균형이 잘 잡혀 있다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그 어떤 심리학자도 예수님으로부터 정신병자의 징후를 발견해 내지 못했습니다.
둘째, 예수님이 사기꾼일 가능성도 매우 희박합니다. 예수님은 세계 4대 성인 중에 한 분으로 불리고 있으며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했던 사람들조차 예수님의 인품은 훌륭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기독교를 비판하고 초자연적인 것을 부인하는데 일생을 바친 윌리엄 맥키는 예수는 덕의 최고의 모범이실 뿐만 아니라 가장 강력하게 덕을 실천하도록 자극과 동기를 주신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기독교의 복음을 가장 악의적으로 비판했던 데이비드 스트라우스조차도 예수는 도덕적으로 탓할 데가 전혀 없는 완전한 분이셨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처럼 기독교에 대한 회의주의자들조차도 예수님의 도덕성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셋째, 그렇다면 논리적으로나 변증학적으로 볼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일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존경하는 훌륭한 인품을 갖춘 분으로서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의 운명이 자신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달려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선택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가 아니면 정신병자인가? 만일 우리가 예수님을 훌륭한 성인으로 인정한다면 반드시 그분의 주장도 믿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훌륭한 스승으로만 생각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자신을 신적 존재요, 하나님의 아들로 여기셨습니다. 지금까지 훌륭한 인격을 가진 사람들이나 위대한 사상가 중에서 아무도 자신이 하나님이라는 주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자신이 하나님이 아니면서 하나님이라고 주장한 사람들 중에 위대한 스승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직 정신병자나 사기꾼을 제외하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할 수밖에 없을까요? 그것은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그분의 인격과 삶 때문에 그분의 가르침과 주장을 믿는 것입니다. 역설적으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위대한 성인으로 인정하면서도 실상은 그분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분이 성인이라는 사실은 믿으면서도 그분이 주장하신 핵심적인 말씀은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결코 자기 자신을 한 사람의 성인으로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인류를 죄로부터 구원하실 구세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그분을 정신병자나 사기꾼으로 믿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로 믿든지 말입니다. 이 선택에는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만일 당신이 예수님의 인품을 인정한다면 반드시 그분의 주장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영국의 문학가요, 케임브리지 대학 교수였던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나는 예수를 위대한 도덕적 스승으로 기꺼이 받아들이지만 자신이 하나님이라는 주장만큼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어리석기 짝이 없는 말을 그 누구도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인간에 불과한 사람이 예수와 같은 주장을 했다면 그는 결코 위대한 도덕적 스승이 될 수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선택해야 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고 지금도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미치광이거나 그보다 못한 인간입니다. 당신은 그를 바보로 여겨 입을 틀어막을 수도 있고 악마로 여겨 침을 뱉고 죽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의 발 앞에 엎드려 예수님을 향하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냐, 정신병자냐, 아니면 지옥의 악마냐. 이것만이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선택지라는 루이스 교수의 제안은 참으로 맞는 말입니다. 사실 루이스 교수 그 자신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았던 회의주의자였고 오랜 방황 끝에 그는 이성적인 사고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로 선택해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당신에게 있어서 누구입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